오늘 함께 읽으신 44장 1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의 앞부분인 11절에서 14절의 말씀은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본 44장 1절에서 10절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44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으로 간 유다 사람들을 다시 한번 그들에게 경고하시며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돌이킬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그들이 애굽 땅에 계속 머물러 있을 경우에 그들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그 심판, 그 화를 면하지 못할 것임을 지속적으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이 그런 맥락으로 쭉 말씀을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고 계시는데 1절과 10절의 내용과 그리고 11절과 14절의 내용이 조금 차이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말씀을 말씀하시는 그런 톤과 어떻게 보면 그 감정이 참 다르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앞부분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은 어찌 보면 상당히 이성적으로 타이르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아, 유다가 망한 것을 너희가 기억하지 않니? 얼마 전에 보지 않았니? 내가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내어 타일렀는데도 너희들은 듣지 않는구나. 그래서 내가 유다 성읍을 불사르고 폐허와 황무지로 만들었고 그리하였는데도 어찌 가지 말라고 하는 애굽 땅에 가면서 너희들이 우상 숭배를 해서 이방인들 앞에서 수치거리가 되려고 하느냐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근데 오늘 함께 읽으신 11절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분노가 상당히 차 있구나, 하나님께서 격앙돼 계시구나 하는 내용을 유추해 볼 수 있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라고 아주 강한 어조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여 환난을 내리겠다. 상당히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의지를 가지고 너희들은 이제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경고를 하고 계시는 걸로 들릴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을 향한다 라고 하는 표현이 자주 사용되는데 주로 긍정적인 표현으로 많이 사용되고 우리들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민수기 6장을 보면은 그 이스라엘 자녀들에게 이와 같이 교육하라라는 말씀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25절 말씀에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26절도 보시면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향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바라보는 얼굴이요, 또 하나님의 평강을 받기 위해 바라보는 얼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시편 80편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하나님의 그 얼굴의 광채의 얼굴을 바라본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통로이자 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속적으로 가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11절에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얼굴을 너희에게 향하여 환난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다 라고 아주 어찌 보면 무서운 강한 어조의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이제는 너희들에게 환난을 내릴 것이며 이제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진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심을 유다 백성들에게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언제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할 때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생각할 때에 어찌 보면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 나한테 좋은 것을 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와 상관없이, 또 나한테 잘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인데도 나한테 잘 못하는 사람들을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주 좁은 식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렇게 두 가지의 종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기 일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사람을 양분할 수 없다고 생각됩니다. 오히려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았을 때에 하나님의 평강의 얼굴을 바라보는, 그것을 보고 사는, 그것을 향해 가는 사람과 하나님의 심판의 얼굴, 하나님의 그 무서운 얼굴을 늘 바라보면서 그것을 외면하면서 두려워 떨면서 사는 사람으로 구분해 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도 너무나 사랑하는 연인이 서로를 바라보고 살아가듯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원수들이 싸울 때에 서로를 응시하지 않습니까? 그런 관계 가운데에 하나님과 평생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남은 12절 이하의 본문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얼굴, 이 무서운 얼굴, 너희들을 바라보면서 내가 환난을 주리라 하신 그 얼굴을 바라보면서 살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12절의 말씀을 보시면 자신의 뜻을 고집하는 그런 사람들이 심판을 받는 것이고 그것이 심판을 받는 이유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미 여러 번 너무나 많은 수차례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유다에 남겨놓은 그 사람들, 바벨론 땅으로 끌려가지 않게 하신 그 사람들을 유다 땅에 남겨놓으셨음을 하나님께서 기억하길 원하셨고 또 유다 땅에 남아있으라고, 예루살렘에 남아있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이러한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뜻대로 나아갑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을 보시면 애굽으로 이동한 이들이 얼마나 의지적이고 또 고집스럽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한 애굽 땅으로 가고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16절을 보시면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이 말씀을 보시면 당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우리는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소. 당신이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당신의 말을 듣지 않겠소라고 아주 의지적으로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17절 상반부에 보시면 우리 입에서 낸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본래 하던 것 곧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고, 그들이 우상을 섬기겠다고 아주 강한 어조로 거부하고 있고 예레미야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입으로 말한 것, 자기의 입에서 나오는 것들을 실행하고 그것들을 따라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고 사실 너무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들은 어찌 보면 창세기에 나오는 그 아담과 하와보다도 더 악한 사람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찌 보면은 뱀의 그 간교한 말에 속아 넘어가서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분명하게 듣고 알고 있었음에도 그것을 의지적으로 거부하고 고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속에 보면은 여호수아와 모세와 여호수아의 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땅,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일정 기간의 암흑기를 보내게 되는데 그 시기가 바로 사사 시대입니다. 그 시대를 기록한 사사기의 마지막 구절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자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됩니다.
당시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 암흑기에 있었던 사람들도 사사들을 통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아니 오히려 듣고도 그것을 거부하면서 살았고, 그 시대가 어찌 보면 아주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의 암흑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의 귓가에 들리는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에 귀 기울이는, 그러기로 다짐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실행하면서 살리라. 그것을 따라서 살겠다고 고집하는 것이 아니고 그 고집을 꺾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겸손하게 듣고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 앞에 고집을 부리는 사람은 하나님의 화를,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지라도 하나님의 화를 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재물의 기준을 가지고 재물의 마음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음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 후반부의 말씀 그리고 18절의 말씀을 보시면 고집을 꺾지 않는 이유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때에, 이때는 우상숭배할 때를 이야기합니다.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였더니, 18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향하고 그 앞에 전제드리던 것을 폐한 후로부터 모든 것이 궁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였느니라 하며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우상 숭배를 했더니 먹을 것이 풍족했었다. 그때는 재난을 당하지 아니했다. 우상 숭배를 폐한 후부터, 아마도 요시야 왕의 그 시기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요시야 왕을 통해서 우상 숭배를 폐한 후부터는 우리가 칼과 기근으로 멸망하게 되었다. 그러기 때문에 우상 숭배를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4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 텐데, 애굽으로 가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하고 완전히 상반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한번 42절 2장 16, 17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가 없으리라 말씀합니다.
어떻게 이 불순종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하는 것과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이 이렇게도 상반될 수 있을까요? 같은 시기를 말씀하시면서 이야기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반대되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고민해 보았는데 그 답 중에 하나가 바로 생각하는 기준이 너무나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의 입장에서 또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 세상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난 하나님의 임재에서 멀리 떨어질수록 그것이 재난이고 그것이 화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않는다면 그 어떤 곳도 안정된 곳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재물을 섬기는 사람들의 경우, 재물의 모든 것을 기준을 두고 살아갈 경우에는 아니 하나님이고 뭐고 간에 상관없이 우상숭배를 할 때는 우리가 좀 더 쌀이 많았고 좀 더 먹을 것이 많았고 좀 더 풍족했었는데 또 환난도 당하지 아니하였었는데 하나님을 섬기고 났더니 이 모든 것이 없어지고 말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재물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 오히려 너무나 재물을 사랑하고 쫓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편안함을 쫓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모든 판단의 기준이, 우리들 삶의 판단의 기준이 재물이 된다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쫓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더니 아, 형편이 너무 안 좋아졌어. 내가 벌이가 너무 안 좋아졌어. 이런 게 너무나 불편해졌어 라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어찌 보면 마지막 때에 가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지라도 과연 환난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환난을 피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의 그 평강의 얼굴을 볼 수 있을 것인가 생각해보는 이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니라. 우리 안에 말로는 하나님을 섬긴다 말하면서 세상의 기준, 재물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습이 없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이 질문 자체가 저 스스로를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하게 되고 정말 이런 말씀을 전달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부담스러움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공유하는 그런 기도 제목이나 우리의 평소의 말들 안에 과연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들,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이 얼마나 되는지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재물을 따라서 재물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없는지 돌이켜보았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많이 있었음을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 안에 이 아침에 예수님을 섬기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기준들이 세워져서 늘 우리 안에 오늘 함께 찬양했던 것처럼 주 예수보다는 더 귀한 것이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고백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을 얼굴을 바라보더라도 면할 수 없을까요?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그런 기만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용서할 수 없고 심판을 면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곧 애굽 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큰 무리가 예레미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이 설명을 하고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모든 남자와 모든 여자에게 예레미야의 말씀이 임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임하였다라고 이야기하면 되는데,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는 줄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19절을 함께 보실 텐데 새번역 성경으로 보시면 그 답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19절 말씀해 보시면 여인들도 이렇게 말하였다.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대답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 여신에게 제물을 살라 바치고 그에게 술 제물을 바칠 때에 우리가 남편들도 모르게 그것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그 여신의 모습대로 빵을 만들어 바치며 술 제물을 바칠 때에 우리가 남편들도 모르게 그것을 했겠습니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유추해 볼 수 있냐면 우선 아내들이 우상숭배를 했던 것이죠. 근데 남편이 그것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아내도 남편도 서로 우상숭배를 하는 것에 있어서 그 하늘의 여신이라고 표현된 그 풍요를 준다라고 생각하는 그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있어서 아내도 남편도 서로 동의하면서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품었던 것입니다. 근데 겉으로는 아닌 척, 아내만 가서 우상을 숭배하고 남편은 아닌 척 하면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앞에 그것이 뻔히 죄인 것을 알면서도 처음에는 아마도 사람을 속였을 것이고 그 이후에는 스스로를 속였을 것이고 나중에는 하나님까지도 속이고 있다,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제가 가장 살면서 두려운 거는 제가 스스로 저도 모르게 자꾸 저를 기만해서 모든 사람들이 남들은 다 아는 것들을 저 혼자만 모르고 저의 허물을 저만 모르고 혼자 살아가는 것이 저는 가장 두렵고 어찌 보면 수치스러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오늘도 내 자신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구하고 있지만 사실 스스로 너무 이 상황을 원래 있는 상황보다 긍정적으로 해석하려고 하고 또 그것을 스스로 속이려고 하는 모습들이 제 안에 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내 자신을 속이고 또 사람들을 속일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결국에 그것이 하나님을 속이는 일까지 가게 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가장 정확한 잣대를 우리에게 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참 마음이 무거워지는 그런 시간을 저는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것이 어찌 보면 이 불순종에, 하나님께 하는 불순종의 어찌 보면 종합 선물 세트 총집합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너무나 많은 모습들이 제 안에도 보였기 때문에 너무나 무거운 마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딱 중간에 있는 14절의 말씀을 보면서 저에게 엄청난 위로의 말씀, 위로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고백합니다. 다 함께 14절 말씀을 다 함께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작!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바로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예외적인 사람이 하나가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이 말씀을 뒤집어서 생각해 보면은 우리가 지금이라도 우리 안에 고집스러운 모습, 재물을 섬겼던 모습들, 그리고 자기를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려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더라도 지금 빨리 돌아오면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리라 말씀해 주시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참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서 도망치십시오. 어서 고집된 모습, 재물을 사랑하는 모습, 그리고 스스로를 속이는 모습에서 도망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그럴 것을 결단하는 이 아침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기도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레미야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때로는 너무나 무거운 말씀, 때로는 너무나 우리의 마음을 터치하시는 그런 무거운 말씀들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그리고 이 말씀을 묵상하는 모든 한우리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늘 주님 안에, 주님 앞에 돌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